안녕하세요, 썸잇입니다. 제가 작업실에 혼자 앉아 있었는데 제가 평소에 친구한테, 썸피디한테 콜라는 무조건 코카콜라지 이런 얘기를 자주 하곤 했었는데 이 친구가 갑자기 콜라를 다 들고 왔어요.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인데. <laughs> 그러니까 펩시, 코카콜라 이건 이해하는데 내가 맥콜까지 먹어봤어. 노브랜드 뭐야 이거? 파리콜라, 파리콜라, 아프리콜라, 뭐 아프리카 콜라인가? 이거 먹어본 적도 없는데 비교를 하래요. 이거 어떻게 내가 <laughs> 비교를 해야 되는데.
두 개만 하면 재미없다 이거.
보면 제가 분명히 코카콜라 맛은 알거든요. 이게 무조건 달고 이게 탄산이 세고 코카콜라는 무조건 코카콜라다.
과연 그럴까요, 여러분? 절대 틀릴 걸 예상하고 있습니다.
맥콜은 올라올 것 같은 맥콜이고 제가 무조건 맞출 수 있습니다. 특히 이거 두 개는 무조건 구별 가능합니다. 근데 다 구별해보라 하니까 제가 이거 어디서 왔다고?
E마트 노브랜드.
E마트 노브랜드 콜라니까 약간 좀 싼 맛이 나겠죠. 이것도 제가 한번 맞춰보고, 파리 콜라, 파리 콜라니까 파리지앵의 감성을 이용해서 제가 좀 유럽 감성이 있으니까 한번 맞춰보고, 아프리카 콜라는 제가 이거 아니면 이거겠죠.
에? 응?
한번 맞춰보겠습니다.
저 자신만만한 콧대를 꺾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대 끼시고요.
안 돼. 이거 안 됩니다. <laughs> 자,
안 보이는 거 확실하지?
안 보인다. 손가락 흔들어 봐봐.
Surprise, motherfucker.
몰라, 흔드는지도 모르겠다. 나. <laughs> 시작해보자. 이러면 더 나옴.
보여드릴게요.
네, 이러고 찍겠습니다.
자, 일단 하나씩 따르고
다른 것까지 봐도 되잖아. 그거.
색깔은 다 똑같습니다. <laughs>
아, 그래?
자, 이제 6가지를 랜덤으로 한번 줘보겠습니다.
오케이. 약간 시나몬 향이 나는 것 같은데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
원래 콜라 먹으면은 코에 막 잔향 같은 게 약간 향긋한 잔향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없기 때문에 내가 예측하기로는 싼 가격인
답은 마지막에 말하시고요.
예측만 해볼게. 선택지 두 개. 노브랜드나 맥콜 중에 하나일 것이다. 한번 이렇게 1번 오케이. 근데 이미 미각을 상실한 것 같아.
장비를 정지합니다.
미각이 제일 필요한 피로를 빨리 느끼는 기관이라서.
아닙니다. 이제부터 자신감 있는 거죠.
아, 두 번째 거는 아마 노브랜드나 요게 외국 거 중에 하나일 것 같아.
자, 세 번째 갑니다.
와, 약인데 이거? <laughs> 진짜. 이거 알겠다. 이거는 그거네. 이거 맞나? 이거 맞.
네 번째.
세 번째가 그런 거. 아, 세 번째 진짜 다르네. 와, 이거는 딱 냄새 맡자마자 특유의 플라스틱 냄새가 나는데, 아, 플라스틱인가? 캔인가? 캔 냄새인 것 같은데? 잠시만. 이거는 탄산이 뭐라 해야 되지? 좀 자글자글한 탄산? 뭔가 코카콜라는 막 보글보글 이런 느낌이면은 이거는 좀 이런 느낌. 특히 여기 향이 지금 콜라 향이 아니고 이 들어있는 용기의 향이 나기 때문에 이거는 분명히 이 오른쪽에 있을 것이다. 이쪽에 있을 것이다. 오케이. 4번 마지막에.
자, 다음 5번.
익숙해. 익숙한 향이야. 맛이 안 익숙한데. 잠시만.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유제품 향이 들어간 것 같은데. 향은 되게 익숙했는데 맛이 좀 다른데. 음. 노브랜드가 이걸 내가 한 번도 뭐 사 먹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지만 코카콜라 맛을 따라 했다고 치면은 이 맛이 날 수도 있을 것 같다. 라고 일단은 예상을 해보고.
순서 다 기억하고 있지?
어, 모르겠어. <laughs> 일단은 확실한 게 두 가지밖에 없는 것 같은데.
마지막 콜라.
중복은 없잖아, 잠시. 이거는 탄산은 그럭저럭 있고 레몬 향이 강하게 나거든. 근데 아까 펩시랑 코카콜라 먹었을 때 레몬 향이 안 느껴졌단 말이야. 코카콜라가 약간 레몬 향 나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안 느껴졌기 때문에 약간 에펠탑의 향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내가 지금 헷갈리는 게 1번, 2번, 5번인데 뭐 재도전 뭐 그런 거 있나? 한 번 더 마셔볼 수 있나?
음, 없는데. 자, 그럼 이제 <clears throat> 정답을 순서대로 말해보시지.
아, 갑니다. 1번. 1번이 아무 향이 안 났거든. 1번이 향이 안 나서 펩시, 아, 아니, 아니. 노브랜드.
노브랜드.
아, 트름 나와. <laughs> 잠시만. 두 번째 거는 그래도 노브랜드 전 거보다는 조금 달았다. 모르겠다. 그래서 이건 펩시. 두 번째 거 펩시. 세 번째 거는 내가 맞자마자 어, 그 뭐 약향 난다 했는데 마셔보니까 딱 맥콜이더라고. 맥콜 향이고. 네 번째 거는 이거 아프리 콜라. 이게 플라스틱 향인 줄 알았는데 이 용기가 이것만 캔이길래 용기가 다른 아프리 콜라로 하고, 5번이 코카콜라. 왜냐면 내가 지금 미각이 좀 둔해졌기 때문에 레몬 향이 났는데 레몬 향이 나는 거는 코카콜라다. 그래서 코카콜라. 그리고 6번이 남은 파리. 파리 콜라.
아까 마실 때랑 추리한 게 다른 것 같은데. 정답은 영상을 통해 확인하시세요.
아,
그럼 안녕.
뭔데? <laughs>
자, 여러분 콜라 다 확인하고 오셨죠? 이번에 번외편으로 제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
솔직히 너무 배부르다 지금. <laughs>
핑계 같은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 이게, 아니 근데 밀키스고 안 봐서 내가 이걸 안 먹는데. 근데 밀키스를 그래도 내가 오래 마셔왔으니까.
첫 번째.
오케이. 아, 근데 향은 굉장히 익숙한 향. 요구르트 향인가? 모르겠다. 근데 되게 많이 먹어본 맛이라서 이거는 뭐 맞출 것 같은데.
자, 두 번째.
이거 굉장히 익숙한 맛이네. 아이 배불러. 좀 다르다. 이거는 아까 전 거에 비해 향이 굉장히 좀 약하네. 좀 약하고 맛도 한번 보면 좀 많이 다른데. 그러니까 첫 번째 거는 굉장히 익숙하고 향도 세고 맛도 좀 요구르트 향에 좀 가까우면 이거는 확실히 아류다. 1번은 밀키스, 2번은 암바사다.
자, 이것도 결과는 영상을 통해 확인하세요.
아니 결과를 좀 <laughs> 알려주면.